어쨌든 설날 그날 텔레비를 잘 봐라. <laughs> 아, 야들아! 아, 연비버스 당장 내려오겠는데 무슨 차지세 그리도 오라냐. 저 놓치는 다 늙은 게, 아이, 며느리 화장하는데 마주 앉아서 해책, 빨리 나!
그렇게 나가가지고
자, 이번에 우리 텔레비전 방송국에 청첩을 받았습니다. 예. 그래서 지금 어식이 떠나는 게 저리도 군숙합니다. <laughs> 자, 보시오. 여기 이게 그 청첩입니다. 예. 내가 여기서 한번 읽겠습니다. 존경하시는 조봉달 독보조 회장님, 아, 이 조봉달이란 게 바로 이게 내림입니다. 예. <laughs> 자, 이거 우리 동네에서 이 대목을 읽을 때는 예, 박수를 세게 쳤습니다. 그런데 여기 있습니다. 예. 본 테레비 방송국에서 아무 달 아무 날에 2000년 원단 문예야회를 하는데 회장님네 59를 요아를 잘 들었어요. 문명가정 특별기분으로 초청하오니 부디 왕님 하셔서 자리를 빛내주시기를 바랍니다. 또 박수!
아이고, 내 눈이 지내 바르라 해서 내 오늘 저렇게 진하게 했는데 지내 진하게 했는데.
<laughs> 이렇진도 이래 짱스를 해놓 미네 제뿌리를 놓치는 아인데. <laughs> 자, 보자, 보자, 보자. 어때? 어때? 화장 눈썹이 삐뚤었어.
예? 아이고, 그냥 가 버텨야.
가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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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봐. 여기로 내 고쳐줄게.
이거 집을 어째 발라.
아바, 아바, 뭐랄까?
이 짱스를 고친다.
야야, 아바, 그렇게 힘을. <laughs> 아바, 오늘 우리 집 식구들이 모두 텔레비에 나온다.
예.
아, 글쎄 말이다. 어쨌든 나는 꼭 나온다.
아이, 그냥 우리는 어째도.
어? 아, 내가 회장이야, 이거 뭐야, 야,
그래 나는 영감 옆에 이렇게 꼭 붙어 앉겠어.
이 아들이 이거 놔라. 쟤 무슨 충청 간부인가? 우리 영도 간부들 자리는 제일 앞줄에 딸로 있다.
예.
<laughs>
어허.
준비 다 됐어.
엄마 아버지, 엄마 아버지 이렇게 옷을 쪽 빼고 명월과 인사해도 오늘 텔레비는 아바이 혼자만 찍고 다 무깍지라.
야,
야, 누기 그래.
야, 누구 영도 간부만 이렇게 나온단다.
아바이
아버지, 그게 정말인도?
여기서 아직 최후 결정은 없다.
예.
내 어쨌든 이제 가서 둘로 알아볼게. 그냥 가자.
아, 아니 무슨 아마 이렇게 옷을 멋있게 차려입어도 무슨 가나마나 하구나 무슨. 나 가자, 얘 집에 하고 있어.
야, 정말 우리 아버지 이런다. 저 아버지, 나는 얘 아이 찍어도 그 텔레비 찍는 거 보기만 해도 된다. 빨리 가지쇼, 야.
이게야 가기는 가도 이게 내 어째 두임이 심하다 이게.
예?
두이 미심하다.
아이, 어째서 치질이 저 샘도?
어때?
이게 명절날에 이게 지집을 한 소리야 이게.
아니, 그래 어째 그래?
아니 아버지, 그래 두이 미심하다는 게 무슨 말씀입니까?
예.
야, 이거 봐라.
예.
거기서 응? 이 청첩은 전 연변적으로 우리 집이만 보낸 겐데.
예.
예.
그런데 거기서 야위 끝에 우리를 거저 돌아 보내자고 하겠니?
그래.
예?
꼭 무식이 있지 일이.
무슨, 아니, 그래, 무슨 일이시다?
무슨 말인가?
예? 무슨 일이십니까? 예?
아! 어서! 가능이야. 거기서 꼭 우리를 초차 연애를 해서 먹여보낼게.
오, 좋다!
야!
나는 그런데 그런데 가면 부끄러워서 바로 못 먹는데.
<laughs> 어서 많이 먹어라.
얘나 기껏 먹어라. 야, 그럼 모든 데 가서 좀 놓치시래요. 젓가락이나 싹싹 빨리 먹어라.
아따, 쟁거 잘 걱정하지. 야, 그 다음 니 실컷 먹어라. 이렇다, 이렇다.
너들 사람은 생각 다 해야 하는데 저 소리들 하면서 거기서 우리를 청할 때
예.
예.
야외에서 하다못해 우리를 합타에라도 시켜서 삐쳐내자는 게 이제 이렇게 미두리 준비 없이 허덜대고 갔다가 내 이 회장 민심이 어떻게 되니야?
아이,
그러니까 아버지, 우리 가정에서 합차라도 준비해가지고 가자는 게 아닌데.
그래서 내 두임이 심하다는 게다.
아빠, 합자하면 우리 집 새끼들 그거 텔레비에 다 나올 수 있겠까, 그게?
야야, 나와도 볼이 이래서 내가 나치시나.
그래, 영감은 어디 갔습니까? 요 눈썹은 마저 버텨주었어.
아이고, 당신 오늘 중점인가? 중중가 보다 이게 납다더니 좋다 몰라.
<laughs> 아버지, 저, 근데 무슨 노래를 준비를 하겠습니까?
예, 예, 무슨 노래 하면 좋겠습니까? 예.
글쎄 말이다. 됐다, 조용해.
예.
너 합창졸 서.
예, 저, 어머니, 이 중간에 들어와서. <laughs>
언니, 그기 전에 나도
저 이렇게 해서 가만히 있자.
예.
당신은 이렇게 해버려.
예.
아마 너 저다가 가, 저다가 가. 이라고 며느리 내 옆에 와서.
예.
나 아무래도 내 먼저 떼야 되겠는데.
예, 예.
예.
우리 최후의 결정이다.
예.
최후 결정?
최후의 결정.
이게 사상 속이 강해서 우리 독보적 비사의 때 1등 먹었다, 야.
옳다, 1등 했다, 1등.
제가 야, 너 먼저 이래 주먹을 꼭 쥐. 꼭. 야, 그래, 대충 주지 말고 꼭 쥐라, 꼭 이래. 꼭 쥐라. 가만히 있어, 그래고, 그 다음에 내 노래 장단에 맞춰서 이렇게 내 내 흔들어라.
예.
하나에, 둘에, 셋에, 넷에, 다섯에다, 여섯에다, 일곱에다, 너도 아프 보고 이래라.
예?
너 눈 똑바로 뜨고 나를 보면서 이래면 텔레비에 나올 때 자식들이 못 알아들어 이 애들 때리는가 하고. 이거 주의해라, 이거.
예, 그러겠어. 자, 아버지.
자, 이제는 소개시키다.
예.
예, 예, 예.
최후의 결전을 시작!
최후의 결전을 맞으러 나가다 생사다 운명의 방가리다 나가자 나가자. 아니, 어디서 웃냐?
야, 너는 어째 하자니?
아이, 아버지. 아버지 누기 단가다 나갔다 온 건 누기 모를까 봐서 계속 단가다 채운 결정인도. 예?
야, 이게 사상둔보의 한심한 소리를 한다. 내 무슨 이 노래를 하자는 게 내 바깥에 갔다 왔다거나 하는 거 자랑하자 그랬는가.
이게 말이야?
근본 잊지 말자 하는 거지.
예.
아버지, 왜 이렇게 되면 2000년이구만, 2000년.
2000년이라 8900년이라도 그 뭐이사 그 뭐인지.
예.
아버지, 지금 시내 노래방에 가봤어.
어때?
지금 예, 정서시대구만, 정서시대.
무슨 이래,
아이고, 자, 다시 또, 웃어요, 야?
사랑하고.
자, 시작! 으쌰! 으쌰! 하늘과 땅 사이엔 꽃비가 내리던 날 어느 골짜기 숲을 지나서 단둘이 서로 만났죠.
야, 이제 뭐야, 어?
예?
그게 뭐야? 어? 무슨 으싸! 으싸! 어느 골짜기 으스크란 데서 단둘이 만났다. 으싸! 으싸! 으싸!
예.
그게 여자하고 남자지.
예, 그게 선녀와 덜목총각 나무꾼 총각이구만.
인다문구에 이래 목도구이라 다 해야 돼. 그게 이게.
아니, 아버지, 이건 선녀와 나무꾼이란 그 노래구만.
아이, 우리 집에서는 그런 거 못한다.
아이고, 아버지 말씀이 옳으시구만. 어우야, 오늘 때문에 전쟁한 남꾼 노래를 합니까?
아, 그럼 당신은 무슨 노래 하다, 그럼?
지금 시대는 애정과 사랑 시대란 말이야.
무슨 이래?
당신 사랑하는 내 당신, 둘도 없는 내 당신.
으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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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으싸.
당신 없는 내 인생은
싸, 싸.
아무런 의미가 없어.
싸, 싸. 가지 마세요, 가지 마세요.
가지 마세요.
나를 두고 가지 마세요.
회장, 아니 사미처럼 이래도 된도?
싸, 싸.
지금 현실과 하나도 맞지 않네.
아버지, 어떻게 지금 형제가 아이 맞습니다.
어디 말씀도?
무슨 가지 마세요. 나를 두고 가지 마세요.
예.
예.
야, 아이 가자던 게 아이 간 게 어디에 있니? 야, 다 갔다. 가자던 게 다 갔다.
야, 막 이것도 아니고 저것도 아니고 그냥 도대체 뭐 하겠어?
그래 회장, 그 우리 덮어서 중찬대 부르던 사발갈 하겠어. 그게 얼마나 성실함도.
사발가라는 게 어떤 거든가?
석탄 백탄 타는데 연기만 펑펑 나고
저체!
연애 가슴 타는데 연기도 안 나네.
야, 누르나다야. 아, 지금 어느 때라고 석탄 타서 석탄째 펄펄펄펄 날리니까.
아이고, 내 언제 석탄째 펄펄 날리다니 내 그리 펑펑 난다 했지.
아, 매제 석탄째 펄펄펄펄 날려.
아이고, 석탄 백탄 타는 게
아, 오만 계속만, 계속만.
백색 때우는 게
야, 석탄이나 석탄재나 다 한 가지지 뭐. 아가 같으면
이거 봐, 이거 봐, 둘 다 같이야.
다사 가자.
어전이 2000년에 둘째 시대입니다. 아, 2000년 상상으로 나래 치는 2000년. 빰빰빰빰빠바바밤빰빠바바밤빰빠바바밤. 나는 가끔 그런 그래서 내가 사랑하는 가루 지금 나와 같은 작업으로 내
야야야! 아우, 세상에 그게 어디 상관이야. 배고 빨리 이러는 게지.
내 보기엔 그저 모래불에다 떠내 때린 돌쪽에 노는 같은 게 골이 아프다, 골이 아파요.
야, 이거 완전 세대차다.
아, 아버지, 오늘 이렇게 노래만 걸어다가 해다 넘어가겠구만. 그 아무나 빨리빨리 재채기하고 떠나겠어.
아이고, 무시고 그저 가긴 또.
야, 그거 가다, 야. 내 이 배들 뛰고 오늘 아침 코트 월급에 돈에 내기면 텔레비에 나온다고 자랑했는데 어떻게 꺼져가니, 야.
그럼 회사에 예, 사발가 석탄 백탄 이거 얼마나 정신없네.
골이 아프다. 에이, 정순간보다 이게 대딱 물러나.
야.
아니, 아버지, 그 다음에 하늘과 땅 사이에 싸, 싸, 싸.
나는
사랑.
싸, 싸,
합해서 부르는 창가를 합창이라 하겠지.
예.
예. 그런데 어때서 합해서 딱 한 가지 노래만 불러야 합창이라 하는가?
예.
그게 무슨
그럼 뭐지, 저거?
합해서 하는 노래를 합창이라 할진데 이제부터 우리도 합해서 노래를 부르되 제 세대 제 권위에 맞는 노래를 한 장단에 맞춰서 불렀다 제끼면 이것도 합창이지 독창이겠는가?
예.
그게 무슨 말?
아! 네, 그럼 내가 떠들지 마. 줄 서. 준비!
예.
다 제 좋아하는 노래를 시작!